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UX 링크 코인입니다. 자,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륨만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 UX 링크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좀 나왔습니다. 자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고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건데요. 자 일단 근래 들어서 UX 링크 관련 문의를 좀 많이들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 보시고 이 수익을 보신 분들이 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좀큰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자 근데 이 코인 정보라는 게 사실 별거 없는 게 어차피 다이 세력 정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 현재 UX 링크 정말 다양한 프로젝트와 이슈가 나오고 있지만 결국 이런 이슈를 차트보다는 사실 이 세력들이 언제 어디까지 상승을 만들어내고 언제 또 하락을 시키는 지가 저희들의 수익을 보는 데에 있어서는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 정보를 돈을 주고 정말 어렵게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UX 링크는 아직까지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가 하나 있습니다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미들은 접하기 힘든 정보들이 들어있는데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는 정보들로 인해서 급등과 함께 역대급 강세장으로 충분히 전환이 될수 있다고 보고 있으며 정말 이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역대급 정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제가 전달드리는 자료가 절대로 이 시장에 영향이 가면 안되고 법적 문제가 생기기 전에 또는 영상이 지워지기 전에 빠르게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ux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 100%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24시간 상관없이 바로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좀 해놨으니까요. 나중에 급등 또는 급락이 나오고 나서 뒤늦게 그때 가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기보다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릴 이 정보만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해당 자료 마지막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 이제 여기에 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 그리고 매수, 매도가까지 전부 다 들어 있고 언제 어디서 좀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으로 목표가까지 끌어올릴 예정인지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도 나와 있습니다. 자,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제가 확실하게 이 체크까지 해 놓은 상태인데요 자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힘들었지만 구독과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목표가 소수점 자리까지 알아가서 더 이상 손해 보지 않고 확실한 수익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시케임 번호로 ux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전송 도와드리겠고요. 자, 해당 자료가 믿음이 안 간다 싶으시면 어차피 돈 드는 거 아니고 제가 절대 금전 요구 또한 하지 않으니까요. 일단 자료 한번 먼저 받아보시고 차트랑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신빙성 체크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 저희 홀더분들이 앞으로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끙끙 앓는 이 개미식 매매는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고요. 저한테 딱 5초만 시간에서 연락 주시고 자료 한번 받아보셔서 더 이상 후회 없고. 스트레스 없는 그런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